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시작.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10계명의 마지막 계명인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는 10번째 계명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10계명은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1에서 4계명, 그리고 이웃 사랑을 말하고 있는 5에서 10계명, 이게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10번째 계명은 이웃 사랑에 대한 마지막 계명이자 10계명 전체의 마지막 계명입니다. 20장 17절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다른 계명들에 비해서 조금 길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 다양한 대상을 언급하지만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10번째 계명과 도둑질하지 말라는 8번째 계명이 내용만, 우리가 읽은 내용만 좀 보자면 비슷한 내용, 거의 같은 내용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이 10번째 계명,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마음의 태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는 이제 10계명뿐만 아니라 이와 비슷한 내용의 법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10계명처럼 마음의 태도를 금지하는 법전은 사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누구의 것을 훔치지 말라는 것인지, 정확하게 어떤 대상의 것을 훔쳐서는 안 되는 것인지가 사실 계명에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10번째 계명은 탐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내 이웃의 소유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계명은 비슷한 것 같지만 그 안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어 동사로 탐하다라는 말은 어떤 것을 가지거나 차지하고 싶어서 지나치게 욕심을 내는 것, 이것을 탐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탐하다라고 했을 때 우리 10번째 계명에서 탐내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 이런 것들을 모두 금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금지하거나 그런 사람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거기에 욕심을 내는 것을 하나님이 책망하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죠. 정당한 급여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 이런 것을 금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한 대상 그리고 의도가 있는 마음에 대한 것입니다. 10번째 계명에서는 내 이웃의 집, 내 이웃의 아내, 내 이웃의 남종이나 여종, 내 이웃의 소, 나귀와 같은 가축, 이 모든 내 이웃의 소유를 탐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 이웃의 집이라는 것은 이 다른 사람이 사는 건축물, 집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더 폭넓게 이해를 하자면 다른 사람의 집안, 다른 사람의 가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가정, 다른 사람의 집안을 탐내지 말라는 말이기도 하죠. 본문에 나오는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와 같은 이런 것들은 집안에 속한 것들을, 이웃의 집에 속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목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아내가 소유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봤을 때는 좀 불편하고 듣기 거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는 이제 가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가부장제 사회이기 때문에 여기 목록에 들어가 있을 뿐이지 여자를 물건 취급한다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것을 또 생각을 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 10계명의 마지막 계명으로 이런 명령을 구체적으로 명시해 놓고 계신 걸까요? 여러분, 이웃의 소유를, 이웃의 집안을 우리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얻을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다른 사람의 아내가 제 아내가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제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착하게 살면은 다른 사람의 소가 제 것이 됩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나의 탐심, 내 마음의 태도를, 내 욕망을, 내 욕심을 만족시킬 수가 있을까요? 그건 결국에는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가정을 무너뜨리기 위한 불법적인 방법, 다른 사람을 모함하거나 거짓말을 꾸며내거나 폭력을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의 불행이나 비참한 사고를 이용해야만 가능한 것이죠. 비정상적인 방법을 이용해야만 사실 이웃의 것을 자기 것으로 얻을 수 있는 거고 내 욕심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번 이야기를 했지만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경우가 딱 그렇죠. 이웃의 소유를 탐하는 것은 반드시 이런 불법적이고 비정상적인 상황이나 방법이 동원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합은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살 수 없으니 그 사람을 모함해서 죽음에 이르게 했죠. 그렇게 해야만, 그렇게 불법적인 방법으로만 그 포도원을 손에 얻을 수 있었고 자기 욕심을 만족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합이 괜히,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다 나쁜 왕들인데 괜히 악한 왕의 대표로 이스라엘 역사 속에 거듭해서 거듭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포도원 사건 이 하나만으로 어긴 계명만 해도 살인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무려 4가지 계명을 한 번에 어긴 것이죠. 여러분, 이 탐심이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탐심은 절대로 우리를 좋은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지 않죠. 다른 사람의 것을 탐하는 마음, 다른 사람의 것에 욕심을 부리는 이런 악한 행동은 우리를 죄악으로 인도하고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만듭니다. 야고보서 1장 14에서 15절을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것에 욕심을 내면서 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반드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악한 행동과 결과로 귀결되게 돼 있죠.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이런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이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결국 그 사람에게 남는 것은 사망, 성경이 말하는 죽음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이 욕심이라는 것은, 탐심이라는 것은 만족을 모릅니다. 이웃의 소유를 두고 탐심을 내는 사람이 그 이웃의 소유를 자기가 하나 얻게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잠시 만족감을 누리게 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의 물건이 하나 탐나는 사람이 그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 빼앗는다고 해서 그 사람 마음속에 욕심과 탐심이 만족이 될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무언가를 얻고 나서는 금세 싫증을 느껴서 또 다른 욕심을 찾아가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항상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탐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저의 경우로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제가 핸드폰을 최신 기종으로 샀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사고 싶은 핸드폰, 그때까지 나온 가장 최신 핸드폰, 제일 좋은 핸드폰을 샀으면 마음의 만족감이 있어야 될 텐데 사실 그렇지 않죠. 요즘은 핸드폰이 워낙 빨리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최신 핸드폰들이 계속해서 생겨나죠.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안 사면 상관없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 저는 아이폰 13을 쓰는데 금세 14를 쓰고 15를 쓰고 16을 쓰고 맥스를 쓰고 프로를 쓰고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욕심을 안 내야 되는데 욕심이 날 때가 있습니다. 난 분명히 저는 제일 최신 폰을 샀고 그 만족감이 한 두세 달 갔는데 금세 다른 사람들이 더 좋은 핸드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갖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을 지배하는 거죠. 그리고 뭔가 저는 무언가를 잃어버린 사람인 것처럼, 사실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는데 무언가 잃어버렸고 손해보는 사람인 것처럼 제 스스로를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더 좋은 것을 사고 더 좋은 것을 가지고 다니면 금세 다른 사람의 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가지고 싶어하고 거기에 욕심을 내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죠. 핸드폰만 그렇겠습니까? 옷, 집, 차, 무엇으로 바꿔도 늘 비슷한 마음을 사람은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잠시는 있지만 계속되는 만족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족을 모르는 사람의 이런 악한 탐심, 욕심은 끊임없이 새로운 죄를 우리 가운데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정신, 이제 십계명을 제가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날인데 십계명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탐심의 마음을 빼앗긴 사람이 다른 사람의 소유에, 내 이웃의 소유에 탐심을 부리고 마음을 빼앗긴 사람이 여러분 진실되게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웃의 것을 빼앗는 죄, 이웃의 것을 빼앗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겠죠. 또 탐심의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하나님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욕심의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못할 것이 없기 때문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만족시키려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어기게 되는 경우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우리는 성경의 수많은 증언을 통해서 자기 욕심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만들고 안식일을 우습게 여기면서 계명을 어겼던 것을 우리가 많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탐심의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하나님과 이웃을 제대로 사랑할 수가 없죠. 여러분, 우리는 이토록 파괴적인 탐심에 우리 스스로가 사로잡힌 것은 아닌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묻고 살펴보고 이 탐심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미국의 설교자이자 신학자인 케빈 드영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 자기가 쓴 십계명 강해에서 탐심의 징후를 보여주는 내적 상태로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더 많이 갖기 위해, 더 많이 갖기 위해, 없는 게 아니라 더 많이 갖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있다면, 또 돈을 더 많이 벌고 재물을 더 많이 쌓는데 내가 집착하고 있다면, 없는 게 아니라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쌓는데, 그리고 이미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 내가 꽉 움켜쥐고 있는 것들을 포기할 마음이 나에게 없다면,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리고 집이나 배우자나 소유한 재물의 양과 질이나 삶의 일반적인 상태를 가끔 불평할 수는 있죠. 그런데 끊임없이 자주 계속해서 불평하고 있다면 내가 탐심에 사로잡힌 것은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10번째 계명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어떻게 우리 마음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만 이 10번째 계명에 순종할 수가 있을까요? 먼저는 이 땅 위에서 우리가 탐심을 부려 추구하는 것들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21절을 보면은 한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농사를 짓던 한 부자가 농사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어 얻은 그 소출을 둘 곳이 없어. 얼마나 소출이 많았으면 그걸 둘 데가 없어서 이 부자는 곡간을 더 크게 지었습니다. 그런 많은 소출을 넣기에 충분할 만한 크고 으리으리한 그런 곡간을 지었겠죠. 그런데 큰 곡간을 보면서 기뻐하고 부자는 자기가 이제 평안하게 먹고 마시고 쉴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밤에 갑자기 이 부자의 생명을 걷어가셨습니다.
분명히 낮에는 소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곳간을 더 크게 지어야 되겠다. 와, 이거 내가 다 갖다 팔면은 평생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구나라면서 행복한 상상에 빠져있던 이 사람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데려가셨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 뭐 그 큰 곳간이, 그 큰 소출이 이 땅에 남아있는 그것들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부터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가 온갖 탐심으로 혈안이 되어서 억지로 끌어모은 것들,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 가면서까지 쌓아놓은 것들이 결코 우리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고 또한 우리가 정말로 추구해야 되는 그 내세의 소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혹 다른 사람들을 망가뜨려가며 쌓아 올린 그런 탐심의 결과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농부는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소출을 얻었지만 그것도 의미가 없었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부려서 다른 사람의 것을 억지로 빼앗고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어서 쌓아놓은 재물이라고 한들 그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가져가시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되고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서의 욕심을 다스릴 방법이 없는 것이죠. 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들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것을 가지고 전전긍긍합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핸드폰을 예로 들었지만 사실 저는 다른 사람이 저보다 좋은 핸드폰 쓴다고 해서 별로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이제 저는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아이폰은 사실 13이나 14나 사용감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만 아시겠죠? 네, 크게 다르지 않아서 핸드폰 좋은 거 바꿔도 크게 그런 것 때문에 욕심을 부리거나 다른 사람 거 빼앗고 싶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이들을 키우고 가족이 많아지다 보니까 좋은 아파트를 사는 친구들, 근데 좋은 직장 다니는 친구들은 그렇게 부럽지 않지만 같이 목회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좋은 사택 사는 친구들 만나면 그건 조금 부럽습니다. 네, 조금 부럽습니다. 조금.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분히 충분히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집이 부럽다고 했지만 그 집이 부럽다고 해서 그 친구의 집을 빼앗고 싶어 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분히 좋은 집을 주셨고 충분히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는 충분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셨죠. 우리가 매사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정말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나를 비교해 가면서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마땅히 나도 누려야 되는데 내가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이것을 성경은 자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집이 없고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정말 살아가는 것이 너무 빈궁하고 괴로워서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교회가 그런 사람을 돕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도와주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경우에는 우리는 충분히 좋은 것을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해 가면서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다른 친구랑 비교해서 좋은 아파트, 비교해서 꿀리지 않는 좋은 아파트 살면 그럼 그때는 만족이 있을까요? 아니죠. 30평 아파트를 살게 되면 그 다음은 40평이 그립고 40평을 살게 되면 50평이 그립고 50평에 살게 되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그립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그런 식으로 해서는 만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분히 이미 좋은 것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삶의 태도, 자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자족에 대해서 우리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에서 바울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충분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디모데 전서 6장 6에서 8절에 또 자족에 대한 가르침을 바울 사도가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자족한다, 내가 스스로 만족한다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삶과 내게 주신 것들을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필요 이상의 것을 탐내거나 욕심부리지 않는 태도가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자족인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태도가 불필요한 욕심을 버리게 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만족하면서 자족하는 삶의 태도를 계속해서 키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이 가진 것에 과도하게 집착하고 욕심을 부리면 그 욕심은 결국 우리를 죄로 인도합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는 당연히 생명이 아니라 사망입니다. 10번째 계명을 어기면서 다른 사람의 소유를 빼앗고 탐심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기뻐하며 누리는 것은 영원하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생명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영원하지 않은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또한 탐심으로 자기의 영혼을 망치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아주시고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불신앙의 표현입니다. 무언가를 악한 계획과 다른 사람을 해쳐가며 빼앗으려 하는 그런 행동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부족함 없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을, 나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는 잘못된 행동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항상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리석은 욕심으로 죄를 짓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것을 갖고 싶은 것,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싶은 것, 내가 가진 것을 필요 이상으로 쌓아놓고 싶은 그런 악한 마음을 내 힘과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내적 자원을 가지고 이겨내려고 하면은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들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죄악을 낳는 탐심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같이 주의 말씀 앞에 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부질없이 악한 욕심과 탐심을 끊어낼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